안녕하세요, 조쉐입니다. 요즘 길거리에서 가장 많이 보이는 신발이 뭘까 생각을 해보면 아디다스 삼바나 가젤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디다스도 색깔놀이를 하면서 물량을 많이 풀고 대중적으로 쉽게 구할 수 있게 되었죠. 결론적으로 어떤 신발을 신어서 와, 저거 어떻게 구했지? 저거 resell 얼마지? 이런 시대가 아니라 어, 저 사람은 이 신발을 요렇게 코디를 하는구나, 음, 요런 느낌으로 조금 더 재밌는 패션 시장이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트렌드라는 걸 무시할 수 없죠. 삼바, 가젤, 오니츠카 같은 날렵한 쉐입의 신발들이 각광을 받으면서 제 기억으로는 일 년 전부터 스멀스멀 올라온 브랜드가 있죠. 푸마. 솔직히 푸마는 그 전까지 일을 못했다고 생각합니다. 푸마가 일을 못한 게 아니라 트렌드적으로 푸마가 일을 할 수 없었다. 푸마가 잘하는 게 있는데, 하지만 대혼란 나이키 시대를 지나면서 날렵한 쉐입의 오리지널 라인들이 살아나면서 자연스럽게 스피드캣을 필두로 푸마가 잘하는, 잘할 수밖에 없는 시대가 왔다. 방금 언급한 스피드캣 OG 라인과 엘에스 라인이 있는데 지금 하이프이 된 제품은 toe 부분에 작은 요만한 <laughs> 스피드캣 푸마가 이렇게 달려있는 엘에스 라인이죠. 정가로 구할 수 있다면 추천하는 제품이지만 지금의 resell가는 고민을 많이 하고 구매를 해야 될 것 같아요. 항상 제 영상은 서론이 길죠. 그냥 제품만 보이기엔 제가 <laughs> 재미가 없어요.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푸마의 제품 하나를 가지고 왔습니다. 반발이 예상되지만 감히 감히 스피드캣과 비교를 했을 때 개인적으로 코디의 활용도가 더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가져온 이 제품, 푸마의 로마 OG 나일론입니다. 자, 이 제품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데미지가 가장 많이 들어가는 toe와 힐 부분, 그리고 shoelace 라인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은 나일론으로 제작이 된 제품이에요. 제가 이 제품을 찾게 된 이유는 한 십구 년도? 어. 그때 해외 직구로 구매한 이 나이키 문레이서 제품을 잊지 못해서입니다. 이 제품도 전체적인 원단의 느낌과 쉐입이 로마와 비슷해요. 날렵한 쉐입과 원단의 가벼움. 개인적으로 나이키는 이 라인을 다시 가져와야 되지 않을까.
다시 로마로 돌아와서 제품 자체가 굉장히 얇은 원단을 사용했고 굉장히 가벼워서 겨울을 제외하고는 아주 편하게 신을 것 같아요. toe 부분을 보시면 삼바와 굉장히 비슷하죠. 그리고 옆쪽과 힐에 들어간 굉장히 귀여운 금색 푸마. 쉐입 자체가 굉장히 날렵하기 때문에 너무 와이드한 팬츠보다는 tapered나 스탠다드한 핏의 팬츠와 궁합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 제품 무신사에서 쿠폰을 매겨서 육만 육천 원인가에 가져왔어요. 육만 원대에 요런 제품 안 살 이유가 없었습니다. 컬러는 제가 구입한 이 레드와 다른 컬러, 블루 컬러가 있고, 사이즈는 제가 모든 신발을 이백육십 꽉 끈을 해서 신는데 이 제품은 다른 제품들보다 앞이 조금 남는 것 같아요. 요즘 뭐 신발 굳이 다른 설명 필요 없죠. 그냥 내 눈에 이쁜 거 신으면 됩니다. 그럼 가장 궁금하실 착샷 한번 보실게요. 저번 영상에 나왔던 호카 제품도 그렇고 이 제품도 아껴서 신는 제품이 아니라 그냥 막 신는 전투용 신발입니다. 당연히 신발 관리도 중요하겠지만 그렇다고 너무 아끼지 마세요. 저와 비슷한 분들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대혼란 나이키 시대에 비싸게 주고 산 신발들 아끼고 아껴 신다가 결국 몇 번 신지 못하고 보관용 혹은 관상용이 되었습니다. 신발도 그렇고 옷도 그렇고 그때 당시 예쁘니까 사는 거고 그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다른 제품으로 대체가 됩니다. 아끼면 뭐다? 똥이 된다. 그니까 애초에 개개인에게 맞는 적절한 가격의 제품을 구매하는 것이 현명한 소비 패턴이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개개인에게 맞는, 다시 강조할게요. 개개인에게 맞는 현명한 소비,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